요즘 밴드부 인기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광명 청소년 수련원에서도 밴드 연습실 음향 장비를 전면 교체하고 싶다고 연락 주셨습니다. 약 10평 정도 되는 연습실에 저희 쿨사운드는 드럼, 신디사이저, 베이스, 일렉, 보컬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해 드렸습니다. 메인 스피커는 URK의 UR1235 모델, 12인치 우퍼에 99dB 감도, 700W 출력으로 드럼과 베이스도 문제없이 소화합니다. 믹서는 베링거 XR18로 공간 차지도 적으면서 무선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바로 제어할 수 있어서 학생들이 쉽게 알아서 음량 조절하기 딱 좋습니다. 무선 마이크는 젠하이저 XSW1 835로 자연스러운 보컬 톤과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강점입니다. 케이블은 벽으로 붙여 최대한 노출 없이 작업하고 기역자 커넥터를 사용하면서 단선 방지까지 했습니다. 심지어 밖에서 스튜디오 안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외부 PC 스피커와도 믹서 연결해 드렸습니다. 드럼 튜닝, 악기 앰프 연결, 보컬 모니터링까지 전부 맞춰 드렸고요. 이런 세팅이 고민되신다면 언제든지 쿨사운드에 연락 주세요. 상담부터 시공까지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.